네, 안녕하세요. 어, 추운 날씨에 이렇게 혹한을 뚫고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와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 저는 오늘 저, 이 뜻깊은 자리에 사회, 사회를 맡게 된 연극배우 겸 탤런트 주성환입니다. 네, 첫 번째로 박선호 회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청산 주민자치회와 함께하는 청소년 콘서트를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늘 행사는 항상 국민의 의리가 따르죠. 예, 앞에 계신 모든 분들 정면에 있는 아, 국기를 향해서 일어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네, 바로. 네. 어, 이하 모든 의례는, 의례는 생략하고요. 바로 행사로 진행하겠습니다. 어, 오늘 참 뜻깊은 자리 있는데요. 어, 청소년 콘서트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 중에도 귀하신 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뜨겁고 아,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행복드림 옥천을 만들기 위해서 힘쓰시는 황구철 군수님께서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일정이, <laughs> 일정이 겹쳐서 아쉬운 마음을 전하면서 어, 함께 열정을 쏟고 계시는 한충환 부군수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국민에게 신뢰받는 옥천군 의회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추국성 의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송윤섭 산업경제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장철수 청산면민협의회장님, 신동구 청산면 농업경영인 협의회장님, 김한분 청산면 새마을 부녀회장님 오셨습니다. 도내일 청산농협조합장님 오셨습니다. 김석환 신협 이사장님, 춘선 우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청산초등학교장 박기성님 참석하셨습니다. 청산중학교 이원인 교장 선생님, 네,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네, 청산고등학교 학교장님 황인경. 예, 이게 점점 더, 예, 박수가 커지고 다음 분 은근히 부담되시겠어요. 김대훈 옥천군 주민자치회장님, 네, 조익재 동이면 주민자치위원장님, 그리고 어, 현재 옥천 그 불고공, 불고공 뉴스 팀이 지금 인사를 드리려고 했더니 열심히 촬영 중이시라고 패스해달라고, 예, 오늘 수고해달라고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외에도 어, 한 분 한 분 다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일단 콘서트가 중요하니까, 예, 어, 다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저 내빈 소개는 끝마치고요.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어, 박선욱 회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청산면 주민자치회장 박선옥입니다. 오늘 청산 주민자치회와 함께하는 청소년 콘서트에 함께해 주신 옥천군 한충환 부군수님, 그리고 옥천군의회 추복성 의장님, 각 청산기관단체장님, 그리고 청산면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행사는 아이 키우기 좋은 곳 청산을 만들고 미래의 꿈나무인 청소년들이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여 문화예술의 고장 청산을 널리 알리고자 시작된 뜻깊은 행사입니다. 오늘 무대는 청산초등학교, 청산중학교, 청산고등학교 학생 오십삼 명이 그동안 갈고 닦은 열정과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귀중한 자리입니다.
음악, 댄스, 보컬, 전통, 풍물이 어우러진 다양한 공연을 통해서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함께 나누며 모두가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산면 주민자치회는 지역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우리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의 열정과 재능을 마음껏 즐겨주시고 서로 소통하며 화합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청산 청소년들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어, 한충환 부군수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옥천부군수 한충완입니다. 그 황기철 교수님이 직접 오셔서 축사를 해드려야 하나 갑자기 현안이 생겨서 이렇게 도에 가게 됐습니다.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이 숨쉬는 살기 좋은 고을 청산면의 그 주민 여러분과 미래의 희망 있는 학생들을 함께 만나뵙게 돼서 매우 반갑습니다. 새로운 천년, 도약하는 청산을 만들어가는 주민자치회에서 청산 주민자치회와 함께하는 청소년 콘서트를 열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콘서트를 준비해 주신 박선옥 주민자치회장님을 비롯한 위원님, 그리고 초중고 교장 선생님 비롯한 학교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학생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기관단체장님을 비롯한 주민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열리는 콘서트는 학생들의 음악적 소양과 실력을 함양하고 청소년 시절 가장 아름다운 추억의 한 페이지를 만들 수 있도록 계획한 의미 있는 행사라고 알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어렵고 힘들었던 일들은 잠시 잊고 주민자치위원들과 학생들이 갈고 닦아 실, 닦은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적극 호응해 주시고 함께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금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계획하고 추진했던 일 모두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며 푸른뱀의 힘찬 기운으로 가득 찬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건강하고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종환 부군수님 축사 감사합니다. 이어서 추복성 옥천군의회 의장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청산면 우리 박선호 회장님, 주민자치회장님을 회원님들 어제 군에서 하는 공유회, 오늘 콘서트 연일 행사 치르라고 고생 많습니다. 존경하는 청산면 주민자치 회원 여러분, 그리고 청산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이 의장 추복성입니다. 청산면 청소년들의 꿈과 열정을 육성하는 청산 주민자치회와 함께하는 청소년 콘서트가 성황리에 개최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행사를 위해 애써주신 청산면 주민자치회 박선옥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님들, 위원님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청산면 주민자치회에서는 추진 중인 청소년 음악인 육성 사업은 미래 발전의 주역인 청소년들에게 음악을 통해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을 촉진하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공연을 통해 청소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열정과 노력을 함께 공유함으로써 청산면이 더욱 활기차고 살기 좋은 지역으로 발전하는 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청소년 음악인 육성을 위해 많은 관심과 지원을 해주신 주민자치위원님들과 각 학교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금년도 얼마 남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을사년에는 청산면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이 늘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추복성 의장님 축사 감사히 들었습니다. 어, 이 밖에도 많은 좋으신 말씀을 해주실 분들이 많으신데요. 시간 관계상 다 못하야 모시지 못하는 걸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무지하게 큰 함성 하나, 둘, 셋!